와, 진짜 신기하다.
왜 임마?
어!
어떻게 다시 이것도 태워줘.
와. 와.
파이어.
파이어! 뜨드든, 뜨드든, 뜨드든.
지연아, 너 임마 서른에 가면, 응?
아.
불타는 똥.
독고 가면 해야 될 거냐?
어.
오빠가, 오빠가 잘한 거 알지?
아, 발 아파.
어.
너 할 수 있어? 응?
음, 음, 나보다 글 더 잘 쓰는 애 많은데.
응?
아니야.
응?
아니야. 그래, 잘할 수 있다 치자.
아빠, 근데 나 진짜 그때는 다리 후덜후덜했어.
와, 쩐다. 여기 아니.
그 부회장 선거보다 더 떨었어.
어, 뜨거워. 어, 뜨거워.
아, 잠깐만, 우리 집 타는 거 아니야?
그럴 것 같아. 아, 뭔가 아파.
아, 그 튀어서 그런 거 아닐까?
이제 치우가 너무하다.
불타는 똥 같아.
똥이라고 말하지 마. 오늘 그 노래 배웠어.
응?
국악 시간에. 국악 시간에, 오늘 음악 시간에 이 노래 배웠어.
응.
내 똥꼬는 이미 좋아.
아, 그거.
내 똥꼬를 거쳐왔던 똥들에게 물어봐라.
그거 우리 먼저 아니야.
긴 똥, 얇은 똥, 두꺼운 똥, 얇은 똥.
두꺼운 똥, 음, 까무잡잡 둥근 똥.
그리고 그것도 있잖아. 그, 그 뭐냐.
응.
그,
음, 된 똥, 오래 참은 된 똥, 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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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 꼬물 꼬물 똥. <laughs> 잠깐만.
나올락, 말락, 나올락, 말락, 나올락, 말락, 놀락.
말, 몰라, 몰라. 내 똥꼬를 거쳐왔던 똥들에게 물어봐라.
얼씨구!
긴 똥, 짧은 똥, 민지연 똥, 얇은 똥.
미쳤어? 미쳤어?
뭐지?
아, 네, 갈게요.
가무잡잡 지연 똥, 가무잡잡 지연 똥, 가무잡잡 지연 똥, 민지 민지 민지연 똥.
이렇게 마칩니다. 하! 아, 맞다. 내 소개 안 했지? 저는 민지연! 지연티비. 아!
가무잡잡 민지연 똥, 가무잡잡 민지연 똥.
아니야.